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, 강남구의회 의장 한용대입니다. 신축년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소망하시는 일이 뜻대로 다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강남구의회 부의장 김영권입니다. 존경하는 강남 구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흰소의 기운이 가득한 신축년을 맞이하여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결실을 맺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강남구의회 운영위원장 이향숙입니다. 지난 한 해 코로나로 인해 고생 참 많으셨지요. 우리 함께 조금만 더 힘을 내봅시다. 힘들었던 이천이십 년은 훌훌 털어버리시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바라시는 일 모두 성취하시고 행복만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, 박다미 의원입니다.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인해 겪으신 경제적, 심리적 어려움이 얼마나 크셨습니까? 지금 여기까지 견뎌오시느라 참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올 한 해는 강남 구민 모두가 환하게 웃으실 수 있도록 저희 강남구 의회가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, 강남구의회 복지도시위원장 안지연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흰소의 기운이 가득한 한 해를 맞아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 이루시고 구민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